여러분, 숭실대학교를 더욱 빛나게 만드는 숨은 영웅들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지금부터 숭실대학교 서포터즈들이 어떤 활동을 하고 어떻게 학교를 더 특별하게 만드는지 함께 알아볼까요? 첫 번째 서포터즈는 시아입니다. 시아는 숭실대학교를 대표하는 국제 홍보대사로 인터내셔널 데이 운영, 본교 글로벌 에스엔에스 홍보, 외국 귀빈 의전 등의 음, 업무를 담당하는 서포터즈입니다. 다음은 시소입니다. 시소는 숭실대를 방문하는 외국인 교환 학생들의 버디로 활동하여 한 학기 동안 교내외 생활 지원에 참여하고 월별 문화체험을 진행하는 서포터즈입니다. 다음 서포터즈는 베어드 봉사단입니다. 자체 기획 봉사 프로젝트 운영, 외부 기관 연계 봉사 진행, 전문 봉사단 및 전국 연계 봉사단 운영, 매월 월례회를 통해 정기 봉사 보고 등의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숭실대학교 공식 홍보대사 미소입니다. 미소의 활동 내용과 혜택은 다음과 같은데요. 자세한 내용은 미소의 임원진 분들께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숭실대학교 홍보대사 미소 십구 기 회장을 맡고 있는 신소재공학과 이공학번 김호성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숭실대학교 홍보대사 미소 십구 기 부회장을 맡고 있는 언론홍보학과 이삼학번 송민서입니다.
네, 저희 미소는 숭실대학교를 대표하는 학생 홍보대사인데요. 아름다울 미, 밝을 소를 사용해서 아름다운 미소와 밝은 웃음을 통해서 숭실대학교의 전통과 아름다움을 널리 알리는, 어, 입학처 소속의 공식 홍보대사입니다. 현재 미소 십구 기 단원들은 임원진 두 명, 단원 열한 명, 총 열세 명으로 구성되어 있고 일 년 임기 기간 동안 세 개의 팀, 기획팀, 온라인팀, 미디어 콘텐츠팀으로 나눠서 일 년 동안 활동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 홍보대사 미소는 주로 대면 업무를 통해서 숭실대학교를 홍보하고 있는데요. 대표적으로는 숭실대학교에 방문해주시는 내빈분들을 대상으로 캠퍼스 투어를 진행하고 있고, 원서 접수 기간에는 수시박람회와 정시박람회를 통해서 직접 수험생분들과 학부모님들께 정보를 전달하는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또한 우리 학교의 공식 홍보 영상이나 책자, 홍보물에 어, 촬영 모델로서 임하기도 하고요. 실기고사 기간에는 저희가 직접 안내띠를 두르고 수험생분들께 저희 학교의 곳곳을 소개하는 의전 업무도 맡고 있습니다. 이 외에도 저희 미소의 공식 채널들을 통해서 온라인, 오프라인으로 소통하면서 저희 학우분들과도 활발하게 소통하고 있습니다.
미소만의 장점은 저는 학교를 대표하는 자부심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른 서포터들은 할 수 없는 활동들을 저희는 이렇게 멋진 단복을 입고 활동을 할 수도 있고, 그리고 캠퍼스 투어나 입학 실기고사, 논술고사와 같이 저희 학교에 들어오고 싶어하는 학생들을 직접 만남으로써 그 학생들의 간절함과 원함을 어, 실제로 보면서 정말 뿌듯하고 값진 경험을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또한 캠퍼스 투어를 하면서 학생들이 저희에게 질문하는 것들을 답변을 해줌으로써 저희가 정말 값지고 의미 있는 활동들을 하고 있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느끼게 되는 것 같아서 정말 큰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종종 저희 캠퍼스를 다니시다 보면 저희 학교 공식 홍보 영상이나 포스터 속의 학생들을 보신 적 있으실 텐데요. 홍보대사 미소가 되면 이렇게 멋진 단복을 입고 우리 학교의 대표로 활동할 수 있다는 점에서 정말 영광스러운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홍보대사 미소, 숭실대학교를 사랑한다면 누구나 할 수 있기 때문에 앞으로도 많은 지원과 관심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입학사정센터 소속 서포터즈 슈가온입니다. 전공탐색, 모의 면접, 멘토 참여, 고교 방문 멘토링, 모교 멘토링, 캠퍼스 투어, 학과 홍보 영상 출연 등의 활동을 주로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숭실대학교 축구단 서포터즈 퍼슈트입니다. 숭실대학교 축구단 홍보, 축구단 관련 에스엔에스 콘텐츠 기획 및 제작, 홈경기 부스 운영 등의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생협의 서포터즈 쿠디입니다. 쿠디는 숭실대학교 소비자 생활협동조합 소속 학생위원회로 숭실대학교 생협 홍보 및 조합원 모집, 학생 조합원 관점에서의 사업 논의 및 제언, 생협 학생위원회 사업 기획, 생협 활성화 방안 마련 및 추진, 한국대학생협연합회와의 연계사업 진행 등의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중앙도서관의 서포터즈 독서지기입니다. 주 활동으로는 프로그램 운영 지원, 신규 프로그램 기획 및 개발 회의, 에스엔에스 홈페이지 게시용 홍보물 제작 및 피드백, 도서관 유튜브 컨텐츠 제작 참여 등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숭실대학교 홍보팀 소속 학생기자단 프레슈입니다. 프레슈의 활동 내용과 혜택은 다음과 같은데요. 자세한 내용은 프레슈 회장님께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숭실대학교 학생기자단 십사 기 회장을 맡고 있는 언론홍보학과 일구학번 조수민이라고 합니다. 저희는 일 년 단위의 임기로 진행되고 있으며 저희 프레슈 십사 기는 총 열네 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저희 프레슈의 주요 업무는 숭실대학교 공식 에스엔에스를 관리하는 건데요. 공식 에스엔에스에 올라갈 컨텐츠들을 기획하고 취재하고 제작하는 것이 주요 업무입니다. 저희 프레슈만의 장점은 본인이 기획하고 제작해보고 싶은 컨텐츠를 좋은 동료와 좋은 지원과 함께 직접 해볼 수 있다는 점이고요. 또 장학금을 받으면서 기자단 생활을 할 수 있어서 그 두 가지가 되게 큰 장점으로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저희 프레쉬는 여러 과의 사람들이 모여 함께 활동하는 만큼 인맥적으로도 얻어가는 부분이 많고 일적으로도 많이 성장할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 숭실대학교 재학생이면 누구나 지원 가능하기 때문에 언제나 문은 열려 있고요. 어, 많은 지원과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부터 소개할 서포터즈들은 대학 혁신 지원 사업비로 제공되는 서포터즈들입니다. 첫 번째로 섭입니다. 섭은 진로취업센터 서포터즈로 진로취업센터 프로그램과 청년 고용정책 소개 및 홍보 콘텐츠 제작, 진로취업센터 에스엔에스 관리, 연 사 회 이상 행사 부스를 운영하여 프로그램 안내 및 참여 독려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원격교육지원팀 소속 서포터즈입니다. 스튜디오에서 원격 수업 제작 지원 및 교환, 디자인 편집, 스튜디오 관리 및 프로그램 점검, 기자재 대여 관리 등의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교양교육연구팀 소속 서포터즈입니다. 숭실교양공동체는 학습자 중심 교양교육 공동체를 구성하여 프로그램 개발 및 운영, 학습자 중심의 연구, 평가, 홍보 시스템 구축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교육과정혁신팀 소속 서포터즈 학생혁신단입니다. 학생혁신단의 활동 내용과 혜택은 다음과 같은데요. 자세한 내용은 학생혁신단 단원분들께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학생혁신단으로 활동 중인 경영학부 이, 삼 학번 조예지.
글로벌 미디어학부 이삼 학번 윤다인입니다.
네, 저희 학생혁신단은 교육과정혁신센터 소속으로 대학혁신지원 사업을 홍보하는 서포터즈입니다. 이천이십사 학년도 학생혁신단은 기사팀 두 명, 영상팀 두 명, 카드뉴스팀 두 명, 총 여섯 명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올해 삼월부터 본격적인 활동을 시작하여 다음 연도 이월까지 임기가 예정되어 있는데요. 일 년 동안의 저희의 성과는 대학혁신교육원 성과소개 페이지와 인스타그램, 유튜브 슈티비 채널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저희 학생혁신단은 대학 혁신 지원 사업에 직접 참여하여 더 나은 프로그램 개발을 위해 학생 관점에서 개선안을 도출하는 역할을 합니다. 또 이렇게 만들어진 프로그램들을 인스타그램과 유튜브를 통해 홍보하는 업무를 맡고 있습니다.
네, 관련 콘텐츠를 만들며 대학 혁신 지원 사업과 관련된 정보를 누구보다 자세하게 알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를 학우분들께 알리는 과정에서 많은 정보를 조사하기에 제 대학 생활을 계획하는 것에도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학과별 전공 역량 로드맵과 융합전공 로드맵이 더 깔끔하고 보기 쉽게 리뉴얼 되었으니 학우분들도 학교 홈페이지에서 한 번씩 확인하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전공과 교양 수업을 제외한 비교과 프로그램들의 정보를 더 자세히 알아가고 싶으신 분들께 학생혁신단을 추천합니다. 또 저는 영상팀에서 활동하고 있는데요. 홍보가 주 업무이다 보니까 영상 제작에 관심 있으신 분들께서도 많은 경험이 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네, 또한 저는 기사팀에서 활동하고 있는데요. 어떻게 하면 더 정보 전달을 명확하게 할 수 있을지 고민하며 기사 작성을 하고 영상 편집을 하다 보니 저 자신도 많은 성장을 한 것이 느껴집니다. 콘텐츠 기획에 관심 있는 누구나 지원하실 수 있으니 다음 연도에 꼭 도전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와.